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자다 오백육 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로 위에, 위에 한자 위에 부분에 이 선역서자나 덮으라자 형태가 있는 글자들을 주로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학생들은 이 선역석자하고 이와 같이 술그른 유자도 혼돈을 하는데 하나씩 옛 글자를 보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깊을 담자부터 보겠습니다. 깊을 담자를 보면 위에 부분에 이와 같이 거르는 망 형태가 있고 받침대가 있고 밑에가 그릇이 있는 모양이 있는데, 잘 익은 술을 걸러서 병에다 담아서 맛을 깊게 하는 데서 깊을 담, 미칠 담이라고 하는 글자가 됩니다. 후에 위에 거름망 형태가 이와 같이 염전노 자처럼 변해서 맛을 나타내기 때문에 염전, 짠맛을 나타내서 맛, 맛, 맛을 나타내기 때문에 염전노자로 변해갔나 싶은데, 아무튼 지금은 위에가 염전노자도 아니고 지금은 다시 덮으라자로 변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글씨는 소전에서 예서로 변할 때 글자 형태가 많이 바뀌게 됩니다. 지금의 해서에서, 어, 해서에서 간체자로 글씨가 바뀌는 것보다도 더 많은 글씨가 전서에서 예서로 바뀔 때 글자의 변혁이 일어났습니다. 아무튼 이 글자는 어, 맛을 깊게 하기 위해서 걸러서 담아놓은 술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대그릇에 걸러서 주전자에 담아놓은 맛이 깊게 미치는 술에서 미치다를 뜻하는데, 이 글자가 글자의 원형에서 너무나 많이 변해져 있기 때문에 파자로 가리키게 되면 덮어둔 날이 날일자 열흘이 지나서 맛이 깊다, 깊게 미친다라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맛이 이렇게 하면 글씨 옛 모양을 보고 알 수 있는 사람들은 이해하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담자를 만나는 글자를 보면, 담자를 만나는 글자는 이 담자를 제외하고 못담자와 말씀담자가 있는데, 맛이 깊게 미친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삼수변 물이 붙어서 물이 깊게 맑게 오래 쌓여있는 물을 담이라고 합니다. 담. 다음에 클담 말씀담자는 말씀 원자가 붙어서 말의 의미가 깊게 깊은 의미가 있다라고 할 때 깊은 의미가 있는 말을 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민담, 민담, 담시는 잘 안 쓰는 말인데 우리 영어로 발라드 음악에서 발라드라는 음악 분야를 한자로는 담시라고 합니다. 담시.
계속 나오겠지만 붉은색 글씨는 천팔백 자를 넘는 이 급, 일 급에 있어서 인명용, 지명용 한자나 가끔 어떤 특정한 단어에만 쓰이는 글자가 붉은색 글자가 되겠습니다. 일, 이 급 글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막을 인자를 보겠습니다. 인자는 밑에 흑도자 영자나 여러가지 우뚝할 임자나 흑토자가 있어서 위가 또 덮여져 있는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쿠리 형태로 덮어서 막은 높게 흙으로 쌓은 굴뚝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높게 쌓고 위에가 뭔가 덮여져 있는, 덮여서 연기만 빠져나가도록 만드는 형태의 어떤 것을 보고 만든 글자가 막을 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자를 만나는 글자를 살펴보면 연기 연자가 있습니다. 그렇게 불을 뗄 때 불기운이 빠져나오도록 흙 위에 흙으로 쌓은 높은 곳에 덮어놓은 연기만 빠져나가도록 막아놓은 데서 이와 같이 연기 연자라고 합니다. 연기, 금연, 연초에 쓰이고, 질그릇 견자는 이와 같이 기와 와자가 들어가는데, 기와 와자는 진, 진흙으로 기와를 만들기 때문에 진흙으로 만든 도구에 기와 와자가 쓰입니다. 그래서 한쪽만, 예, 한쪽만 무엇가 들랑, 예, 이와 같이 열려있는 그런 그릇을 나타낼 때 질그릇 견, 묻힐 인자는 이와 같이 삼수변이 붙어서 물기를 막아서 막아놨기 때문에 물이 점점 차올라서 무엇이 묻혀버리다 라는 뜻 때문에 인멸, 인몰 할 때 쓰이는 글자가 막을 인자가 됩니다. 다음에 닭유, 술그릇유라고 하는데 이 글자가 단독으로 쓰일 때는 이와 같이 유시, 유년 이와 같이 쓰이지만 띠별로 이 유자가 원래는 본래 갑골문, 금문, 소전에서 보면 뭐와 같이 술을 담는 그릇 형태의 모양에서 술그릇 유자이고, 이 유자가 들어가는 글자는 전부 다 발효식품과 관계되는 글자가 됩니다. 발효식품과 관계되는 글자인데 이 유자가 띠별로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 할 때 유, 닭띠에 해당되기 때문에 닭이라는 의미가 생겼고, 어, 유시, 유년할 때 쓰일 뿐이고, 이 글자가 다른 글자랑 만나면 전부 다 발효식품을 나타내거나 술그릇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유자를 만나는 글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많이 나오는 글자가 술주자인데, 술주자는 술 그릇에 담겨져 있는 물, 그래서 술을 주를 뜻하는데 이 글자는 부수가 삼수변에 있지 않고 술 그릇 유자에 있음을 조심해야 합니다. 시험에 보면 삼수변이 글자 앞에 있는데도 삼수변이 부수가 아닌 글자는 이 술주자가 유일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주류, 주막, 탁주에 쓰이는데 아무튼 술그릇에 담겨져 있는 물이기 때문에 술이 됩니다. 추할 추자는 술 그릇 유자가 있고 술이 있고 옆에 가면을 쓰고 있는 사람이 가면을 쓰고 있는 모양인 귀신 귀자가 있는데 이것은 술을 먹어서 사람이 가면을 쓰듯 사람이 달라진 모습을 보인다 라고 해서 추하다 할 때 쓰이는 글자가 추할 추자입니다. 술만 먹으면 달라지는, 달라지고 말도 달라지고 행동도 달라지는 행동을 하면 그것을 추하다고 합니다. 추행, 추잡스럽다, 미추할 때 쓰이는 글자가 추할 추자가 됩니다. 다음에는 활집예자. 이와 같이 보면 상자 안에 화살이 있는데 여기까지는 활집예, 의라고 하는 글자가 됩니다. 그래서 활을 넣어 가지고 메고 다니게 다니는 도구를 동계라고도 합니다. 동계. 그래서 활집, 동계라고 할 때 예나 의를 씁니다. 다음에 활집 예자가 칠복자를 만나면 이거는 소리 마주칠 예라고 하는데 이와 같이 활집을 손으로 도구를 잡고 치면, 이와 같이 활집을 손으로 잡고 치면 소리가 나니까 소리가 마주치다 라는 의미로 쓰이는 글자이고, 이 글자는 단독으로는 다른 글자를 만나서 사용되는 예는 없습니다. 이 예자는 이와 같이 의원 의자나 일산 예자를 만날 때 쓰이는데, 의사가 의원 의자는 의사들이 가지고 다니는 도구를 상자 안에 의료용 화살과 같은 침이나 수술용 도구 창과 그 다음에 치료용 술, 알코올을 가지고 다니는 의사를 나타낼 때 나타내는 말이 의원 의자, 의사 의자입니다. 그래서 의사, 의원, 의학을 쓰이고 지금은 간단하게 간자자에서 이와 같이 쓰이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이 부분만 써서 의사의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여기 일산예, 가릴예가 있는데 여기 일산은 경기도 일산이 아니라 이와 같이 날일 우산산자를 씁니다. 이 일산은 양산과 달리 옛날에 임금이 야외 나들이 할 때 이와 같이 우산 형태가 있고 옆에 천을 늘려서 해나 바람을 가리던 그런 도구, 우산, 우산처럼 생긴 도구를 일산이라고 하고, 양산은 우산처럼 생겨서 해를 가리는 걸 양산이라고, 해를 가리기 때문에 양산이라고 하고, 우산은 비를 가리기 때문에 우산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일산예, 가릴 예자는 잘 사용되지 않는 글자인데 여기에 보면 이와 같이 깃이 있어서 깃으로 만들어서 해를 가리던 데서 일산예, 가릴예라고 합니다. 다음에는 우두머리 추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두머리 추자는 밑에가 술이 있고 위에가 술이 익어서 향기가 잘 올라가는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향이 위로 잘 퍼져나가는 잘 익은 술에서 가장 먼저 잘 익은 술을 두목, 우두머리나 조상께 드린 데서 두목이라는 의미로 쓰여서 두목, 우두머리를 나타낼 때 이 추자를 쓰고 이 추자를 만나는 글자 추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추장. 그러면 추자를 만나는 글자를 보면 우두머리 추, 추장을 나타낼 때 쓰고 굳셀주, 우두머리를 따라서 따르는 행동. 그래서 우두머리를 중심으로 다가가 단단히 굳세게 모이다 라는 뜻에서 굳셀주. 오히려 유자는 앞에 개견자가 있는데 이 짐승을 나타내서 그 짐승 중에서 우두머리 무리가 이끄는, 우두머리가 있어서 무리를 이끄는 원숭이를 유라고 합니다. 원숭이 유라고 해서 원숭이는 의심이 많은 데서 머뭇거리다, 뭔가 똑같이 따라하는 행동을 하기를 잘해서 같다, 오히려 등의 뜻으로 쓰이는 글자가 유자입니다. 유자를, 유자를 만나서 뭐 잘 사용되는, 다, 사용되는 되는 단어는 많지 않고 뭐 유예 할 때 쓰이기도 하는데 대부분 문장 중에 많이 사용되는 글자가 오히려 유자입니다. 기타 꾀할 유자, 우두머리 개가, 우두머리 짐승이 무리를 이끌고 어, 꾀를 써서 어떤 사냥을 하거나 할 때 우두머리를 따라서 가기 때문에 우두머리가 계획하는 것처럼 느껴서 꾀할 유. 가벼울 유자는 우두머리의 명령을 전하는 수레, 가볍게 만드는, 빨리 명령을 전하기 위해서 가볍게 만든 수레에서 가벼울 유 할 때 쓰이는 글자입니다. 검은색 글씨만 유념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높을 존자를 보면 이와 같이 두 손 모양과 술그릇 모양이 있음을 알 수 있고, 어떤 것은 높은 언덕과 두 손과 술그릇, 그래서 두 손으로 술그릇을 높은 데 올려놓는다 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와 같이 옆에 두 사람이 술그릇을 들고 있는 모양도 있고 한 손으로 들고 있는 모양도 있어서 이와 같은 형태로 손으로 어떤 항아리, 술 항아리를 들고 있는 모양들이 쭉 이어가다가 소전에 와서 두 손으로 술그릇을 들고 있고 혹체에서는 한 손으로 소, 술그릇을 들고 있는데, 지금은 이와 같이 한 손으로 술그릇을 들고 있는 이 존자가 많이 사용되어서 이 존자가 다른 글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잘 익은 술을 두 손으로나 두 손이나 한 손으로 들어서 공경히 바치는 데서 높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술을 높이 받쳐들다 라는 의미로 존자를 씁니다. 존자를 만나는 글자는 높을 존, 쫓을 준, 뭔가를 들고 따라가다, 쫓아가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 술통준자가 있습니다. 술통준자는 나무로 된 술을 담아서 높이 받치던 술통입니다. 받쳐놓던 술통. 그래서 술통준, 준화라는 말인데 잘 사용되지 않습니다. 이 준이라는 그릇에 꽂아서, 꽂아서 어, 준이라는 곳에 꽂아 춤을 추는데 쓰던 꽃을 준화라고 하는데 보통 때 쓰이지도 않고 사, 사용되지 않는 단어이기 때문에 무시해도 됩니다. 사람 이름이나 지름, 지명 이름에만 쓰입니다. 기타 이 존자와 비슷한 글자가 있는데 이 전자가 있습니다. 전자는 술 항아리를 밑에 받침대가 있는 모양을 보이는데 이와 같이 나중에는 후대로 가면서 대기자 형태로 가서 위에 술그릇이 있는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어떤 대 위에 술 항아리를 올려놓은 모양을 나타내서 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사, 제사 지내거나 어떤 신전에 받쳐놓은 대 위에 받쳐놓는 술 항아리에서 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사를 나타낼 때 제사를 다른 말, 다른 말로 향전, 신위 앞을 나타낼 때 쓰이는 말로 향전이라고도 합니다. 기타 나라정 던질척에도 들어갑니다. 나라정 던질척. 그래서 정시를 보면 이와 같이 나라가 있는데 고을, 고을은 고을인데 나라의 제사에 쓰이는 무언가를 만들던 성씨가 아닌가 생각되는 것이가 정시입니다. 그다음에 던질척, 손으로 그러한 일들을 던지다, 던져버리다. 손으로 제사추의 제물을 사방에 뿌리고 뭐 하던 것을 나타내지 않나 라고 생각되는 글자가 척인데, 우리가 지금 척자가 들어갈 때는 우리 윷놀이 척사대위 할 때 쓰일 때 정도밖에 용례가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 항시 한자를 공부할 때 갑골문, 금문이 있는 모양들은 참고하시면 많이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